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는
개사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임영빈이라고 합니다. 제가 아까 <laughs> 유튜브를 찍었는데 15분을 했는데 저는 그 구글 계정이 아직 어린이어서 없어서 이거 13분짜리로 한번 찍으려고 합니다. 한번 라이드를 할 건데요. 2차로 한번 50이나 60, 한 60 정도 도전하겠습니다. 최고 기록 119죠. 근데 저건 친구가 그 태권도에 부대라는 게 있어가지고 그걸 했는데 친구가 라이드를 한번 시켜달래요. 근데 그걸 시켜줬는데 그 친구가 라이드를 잘해요. 그래서 119를 갔어요. 저 원래 최고 기록은 70이 안 됐나? 67인가 68이었는데 그래서 한번 50이나 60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아, <laughs> 어떻게 저기서 죽을 수가 있어. 이거는 그냥 너무 비용이 많이 들어서 자, 50이나 60 한번 찍어야 돼. 50이나 60은 뭐 금방 찍지 않을까요? 50은 이미 찍었고요. 한번 60. 그러면 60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한번 60. 아, 저 동그라미 진짜 어려워. 60은 다른 차로 한번 제가 좀 좋아하는 차로 여기 있었는데 스페셜이었나? 2차. 제가 2차를 좋아해요. 이 차가 뭔가 회전도 빠른 것 같고, 그래서 그게 원래 그 점수를 꽤 많이 얻을 수 있는 곳이죠. 그 계속 뒤로 가서 맨 처음이었는데, 그런데 저는 유튜브에서 그냥 유튜브를 찍는 거에서 그냥 넘어갔는데 아까 죽었죠?
한번 60. 이건 맵 좋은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이렇게 갈 수도 있는데 갈 수도 있던데. 그냥 오, 나이스. 오, 오. 한 번에 가서 깨꾸락 갈 줄 알았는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그래? 이거 왜 그래? 왜 그래? 아, 참. 저런 경우도 있나? 저런 경우도 있냐. 와. 저 라이더를 잘 못해요. 아직 체력도 60 몇이고. 119는 친구가 준 거기 때문에 저걸 라이더를 아직 잘 못합니다. 아, 오, 살았다. 처음에 할 때는 이 맵 좋은데? 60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맵, 60이다. 여기는 안 죽고. <laughs> 아, 여기, 와, 여기, 이게 59에서는 진짜, 와. 그래도 좀, 한번 다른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한번 다른 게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 제가 지금 4월인가 5월이거든요? 아닌가? 그럴 것 같은데. 4월인가 5월이었던 걸로 아는데. 좀 안 해가지고. 6홀이네? 불가. 아, 맞다. 이거 클랜전을 시작했는데, 이건 좋은 클랜은 아니에요. 말랑이짱이라는 클랜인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추천번호 39번이죠. 한번 정찰해요. 이클 여기 좋을 것 같은데. 38. 아니야. 아, 마법. 마법만 챙겼네? 아, 마법만 챙겨서 깨고 망할 뻔했어. 어떤 걸로 할까요? 저가 이렇게 하니까 이거 하나, 이거 하나 하자.
해놓고, 그래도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나. 17 그냥 하죠. 이것도 이렇게 먹어주고, 이게 레벨이 낮아가지고 해놓고 39번 그냥 가겠습니다. 원래는 다른 거 하려고 했는데 39번 가죠. 한번 여기다가 같이 한번 써볼까요? 됐어요. 여기다가 이쪽에다가 번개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 넣어주고 다 다른 것도 아니어서 다이언트 갑자기 3년일걸요 아마도? 아, 빨리 저거 대전차를 부셔야 되는데? 벌룬이 다 하는데? 그럼 부셔라. 대전차 너무 멀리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는 게 그게 더 어려워요. 그래서 법사하고 아직 아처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벌룬 때립니다. 아처 타워를 먼저 벌룬을 먼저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처 타워를 먼저 부수겠습니다. 이건 100% 했죠. 아직 여기 아처가 깨알 아처 문제 때문에 아직 있어요. 연구가 있긴 한데 아직 시간도 1분 15초나 남았기 때문에 아직 1분이 넘게 남았기 때문에 이렇게 법사하고 아처들이 빵! 이렇게 해서 한 개는 100%를 땄네요.
나이스. 36. 와, 28공격은 70분 얻었어요. 그거 얼마나 잘한 거예요? 아, 전쟁 통계. 이거였나? 이거였나? 이거죠. 27번은 공격 양은 58, 62. 별 3개를 19번. 와. 2.50. 야, 2.50? 2.70. 그리고 95.8, 92.1. 가장 영정 공격. 어떻게 했는데 가장 영정 공격이지? 16번이 23번 쳤는데? 걸린 게 없어? 걸린 게 없었어요. 근데 여기 다 털네? 이건 없구나. 아, 여기서 이거 하나 하시고, 이렇게 해서 시간 얼마나 걸렸지? 그냥 일단 이건 나중에 보고요. 돌아가. 모두 대장전. 여기 뭐가 있던데. 클램겔 이거 얻어줍니다. 예. 아, 아직. 제가 한번 32마리 한번 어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였네? 전투 한번 돌릴게요. 전투를. 잠깐만. 정찰. 여기를 한번 정찰해볼까? 세지 않, 여기도 벌레면 끝인데? 여기 그냥 여기 놓고요. 여기 공, 그리고 벌레 다 놓고 안 했어요? 그냥 밀어붙이는 건 근데 벌써 저는 날라갔다. 그래도 저거 20. 그래도 이 사람보다 번호가 높기 때문에 번호가 높잖아요. 그리고 번호도 높고 하기 때문에 당연히 완별. 그냥 분해를 할 수 없이 여기까지밖에 못 보여드렸는데요. 나중에 한번 이런 걸로 그 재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